마이클 왈처는 현대 정치철학에서 정의와 평등을 다원적 관점에서 바라보며 사회적 가치의 분배 방식이 단일한 원칙으로 결정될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정의를 논의할 때 모든 사회가 동일한 기준을 적용해야 한다는 자유주의적 접근을 비판하며 각 사회의 역사적 문화적 맥락에 따라 정의의 기준이 다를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이를 통해 그는 존 롤스가 제시한 단일한 원칙에 기반한 정의론의 대안을 제시하며 보다 현실적이고 공동체적 맥락을 반영한 정의론을 발전시켰습니다. 왈처는 그의 대표작 정의와 다원적 평등에서 복합평등 개념을 제시합니다. 그는 한 사회에서 정의가 실현되려면 특정한 영역에서 얻은 지위나 자원이 다른 영역의 지배로 이어져서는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즉 부를 많이 가진 사람이 정치적 권력까지 쉽게 획득하거나 높은 군사적 지위를 가진 사람이 경제적 영역에서도 자동적으로 우위를 차지하는 것은 정의롭지 않다고 봅니다. 각 영역은 고유한 가치를 지니며 한 영역에서 지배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이 다른 영역까지 지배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각 영역별로 분배 기준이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그는 특정한 계층이 사회 전반을 장악하는 불평등한 구조를 방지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실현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러한 논의를 바탕으로 왈처는 다원적 정의 개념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는 사회가 단일한 기준으로 정의를 실현할 수 없으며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서로 다른 기준에 따라 사회적 가치가 분배될 때 정의가 실현된다고 주장합니다. 예를 들어 시장에서의 경제적 부는 자유로운 교환과 경쟁을 통해 결정될 수 있지만 교육이나 의료 같은 영역에서는 시장 논리가 적용되어서는 안 된다고 보았습니다. 교육의 경우 단순히 돈이 많은 사람이 더 나은 교육을 받을 수 있어서는 안 되며 학생의 능력이나 교육을 받을 권리 같은 요소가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정치적 권력은 개인의 재산이 아니라 공공의 신뢰와 능력에 기반하여 분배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왈처는 사회적 가치의 성격에 따라 각기 다른 정의의 기준을 적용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한 영역에서 획득한 권력이 다른 영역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현실에서는 부유한 사람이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고 정치 권력을 가진 사람이 교육과 문화적 자원을 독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불평등한 권력 집중이 정의를 훼손하는 것을 막기 위해 그는 사회적으로 유용한 가치들이 각각 다른 방식으로 분배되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즉, 정치 권력은 민주적 절차에 따라, 의료 서비스는 필요에 따라, 일자리는 개인의 능력에 따라 배분되는 것이 정의로운 사회의 조건이 됩니다. 왈처의 사상은 현대 사회에서 불평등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공합니다. 그는 자유주의적 정의론이 개인의 권리와 공정한 분배에 초점을 맞추는 것에 반해 정의를 보다 현실적이고 공동체적인 차원에서 이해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단순한 평등 개념을 넘어 사회적 가치가 올바르게 분배될 수 있는 구조를 고민하고 정의가 단일한 원칙이 아니라 다원적인 방식으로 구현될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그의 철학은 현대 민주주의가 직면한 사회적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이상 마이클 왈처의 다원적 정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